알프스 미네랄워터를 찾았다가 졸지에 홍해인에게 뒤통수를 후려맞은 홍수철은 간신히 식사를 끝내고 난 이후에 마치 나라를 잃은 사람처럼 허공을 멍하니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데 이 상황은 귀하디 귀하게 자란 홍수철이 감내하기에 너무나도 가혹한 현실이었어요. 천다혜와 건우도 사라지고 회사에서도 쫓겨나고 이제 홍수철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죠. 할아버지에게 인정을 받아서 건우에게 멋진 아빠, 천다혜에게는 좋은 남편이 되겠다고 아등바등 열심히 살았는데 그토록 열심히 살아온 대가가 고작 이것이라니 그야말로 홍수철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지금 홍수철에게 가장 절망적인 것은 이 좁아터진 집의 크기였는데요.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가는 건 괜찮지만 큰 집에서 살다가 갑자기 작은 집으로 가게 되면 적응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원래부터 그렇게 크지 않은 집인데 갑자기 5명이나 늘어버렸으니 더더욱 좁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죠. 가사도우미까지 있는 대저택에 살다가 듣도 보도 못한 시골 촌구석 좁은 집에서 무려 10명이 넘는 사람과 함께 생활할 생각은 하니 정말 미치고 팔짝 뛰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이따금씩 공황장애 증상이 있었던 홍수철인데 이제 그 증상을 달고 살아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홍수철의 이런 모습을 가엽게 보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바로 백현우의 형인 백현태였어요. 평소에도 동생인 백현우와 돈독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던 백현태는 서른이 넘은 나이에도 누나에게 두들겨 맞는 홍수철을 보면서 왠지 모르게 뭔가 챙겨주고 싶은 동생처럼 느껴졌던 것이죠. 결국 착잡한 심정으로 홍수철을 바라보다가 낙심하고 있는 홍수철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거는 백현태. 사돈총각 좋은 곳에서 살다가 갑자기 이런 곳에 왔으니 힘들 거라는 거 잘 알아요. 그렇다고 그렇게 축 처져 있으면 기분만 더 꿀꿀해지지. 그래서 말인데 나랑 같이 운동하지 않을래요? 내가 복싱체육관을 운영하거든. 홍수철은 그냥 아무 말도 하기가 싫고 아무것도 먹기가 싫고 그냥 이대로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복싱이란 단어를 듣자마자 살짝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무려 33년이란 세월 동안 누나인 홍해인에게 두들겨 맞아왔고 불과 5분 전에도 뒤통수를 맞았을 만큼 누나에게 대항하겠다는 생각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홍수철이잖아요. 그런데 복싱을 머릿속에 떠올리는 순간 죽기 전에 한 번쯤은 누나에게 반항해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그 찰나의 순간에 들었던 것이죠. 누나에게 맞대응하는 자신의 남자다운 모습을 생각하니 홍수철은 왠지 모르게 없던 의욕이 생기고 있었는데요. 제가 운동을 잘 못하는데 그래도 괜찮나요? 그럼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하면서 배우는 거지. 어차피 회사에서도 쫓겨났겠다. 남는 건 시간이겠다. 결국 홍수철은 백현태의 따뜻한 제안을 흔쾌히 수락하고 강한 남자가 되기 위해 백현태와 체육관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체육관에 도착한 두 사람. TV에서 봤던 권투 선수의 모습이 떠올랐는지 원래는 줄넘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정석이지만 오자마자 글러브부터 끼고 스파링을 해달라고 조르는 홍수철인데요. 백현태는 정식으로 운동을 가르쳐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니다. 홍수철의 우울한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 체육관에 데려온 것이기 때문에 홍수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끔 마음껏 기분을 풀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홍수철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동안 자신에게 벌어진 시련을 생각하면서 마구잡이로 주먹을 휘둘렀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건지 종이 쪼가리 달랑 하나만 남기고 도망가버린 천다혜를 원망하기도 하면서 거의 주먹과 함께 울분을 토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역시나 건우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이 아들인 건우를 만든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건우까지 친아들이 아니라고 하니 얼마나 허탈하고 어이가 없었겠어요. 지금 이 순간이 꿈은 아닐까 수도 없이 의심해봤지만 영락없이 현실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수도 없이 좌절했던 홍수철이었죠. 그렇게 홍수철은 허공에 미친 듯이 주먹을 휘두르다가 제풀에 지쳐서 바닥에 쓰러지더니 역시나 참아왔던 눈물을 흘리고 맙니다. 백현태는 바닥에 누워서 흐느끼는 홍수철을 보면서 실컷 울 수 있도록 자리를 피해주죠. 다혜야, 건우야, 제발 돌아와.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천다혜가 자신을 속였다 해도 건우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니라 해도 홍수철에게 이 두 사람은 변함없이 소중한 가족이었어요. 홍만대와 홍범준이 대놓고 홍수철을 무시할 때도 천다혜만은 늘 옆에서 묵묵히 홍수철을 믿어주고 또 지지해줬습니다. 물론 이마저도 바보 같은 홍수철을 속이기 위한 연기였지만 홍수철은 그동안 천다혜가 했던 행동들 중에서 아주 조금은 진심이 섞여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침묵을 지키고 있던 홍수철의 전화기가 정적을 깨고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홍수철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매우 충격적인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미국으로 도망갔던 천다혜였는데요. 상대방이 아무 말이 없이 가만히 있자 천다혜라는 사실을 눈치채고 흥분하기 시작하는 홍수철. 여보세요. 너 다혜지? 다혜 맞지? 평소에 홍수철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절대로 받지 않았지만 천다혜와 건우가 사라진 이후로는 그 어떤 번호로 전화가 온다 해도 무조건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100통 중에 99통이 엉뚱한 전화라고 해도 그중 한 통이 천다혜라면 홍수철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자 아주 조심스럽게 침묵을 깨고 입을 여는 천다혜. 그래 수철씨, 나야 다혜. 우리 잠깐 만나서 얘기 좀 할까? 천다혜는 결국 홍수철의 따뜻함을 잊지 못하고 돈만 있고 행복이 없는 가정이 아니라 행복이 있는 평범한 가정을 꿈꾸면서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아빠가 없다고 울음을 그치지 않는 검 때문인 것도 있었지만 천다혜 또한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버림을 받으면서 화목한 가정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 홍수철이 천다혜에게 줬던 진심 어린 사랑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던 것이죠. 평소에 홍수철의 행동을 보면 중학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철없는 짓을 많이 하긴 하지만 가족인 천다혜와 건우를 대하는 태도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어른스러웠으니까요. 그렇게 다시 만난 두 사람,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라도 두 사람을 보게 되니 결국 홍수철은 천다혜와 건우를 보자마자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혜야, 나는 다 용서하기로 했어. 너가 나보다 5살이 많든 말든 우리는 가족이잖아. 모두를 감쪽같이 속인 것도 모자라 윤은성을 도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을 받아주는 홍수철을 보면서 천다혜 역시 너무 미안하고 면목이 없어서 역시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홍수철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합니다. 수철씨, 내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그러자 천다혜가 앉은 자리로 다가가서 홍수철이 말없이 천다혜를 안아주는데요.
그렇게 감동적인 세 사람의 재회가 이루어지고 홍수철과 천다혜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두 번 다시 헤어지지 말자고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만 좋다고 하여 결혼 생활이 유지되는 건 아니잖아요. 김선아와 홍범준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만 두 사람의 가정이 제대로 설 수가 있었는데요. 천다혜는 미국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에 돌아오겠다고 다짐한 순간부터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죄값을 모두 받는 것은 물론 시부모님인 김선아와 홍범준에게도 천벌받을 각오를 하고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홍수철의 손을 잡고 김선아와 홍범준이 있는 백현우의 집으로 향합니다. 천다혜가 남긴 쪽지를 봤었던 김선아는 천다혜를 보자마자 거의 개거품을 물면서 난리를 치는데요. 네가 여기 무슨 염치 온 거야? 당장 안 나가. 이 천박한 것 같으니라고. 그러자 천다혜의 싸대기를 날리면서 거의 피를 토하며 울분을 토하는 김선아. 김선아는 홍수철과 천다혜가 예상했던 것처럼 천다혜에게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동안 늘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홍수철의 내조를 잘한다고 생각하여 내심 마음에 들어 했었는데 알고 보니 천다혜가 팬프로 출신인 것도 모자라 윤은성과 한패라는 사실 또한 모두 드러난 상황이기 때문에 김선아와 홍범준으로서는 천다혜가 거의 집안의 원수나 다름이 없는 상황이었죠. 출신만 속였다면 모르겠지만 손자라고 생각했던 건우까지 홍수철이 아닌 다른 남자의 아이라는 게 모두 밝혀졌는데 어느 시어머니가 온전한 정신일 수가 있겠어요. 경찰에 신고나 하지 않으면 다행이었는데요. 결국 홍수철과 천다혜는 거의 문전박대를 당하게 되죠. 그런데 바로 그때 천다혜가 대문 밖으로 쫓겨나기 일보 직전에 자신이 저지른 죄를 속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김선아에게 얘기합니다. 어머니, 제가 퀸즈그룹 되찾아드릴게요. 니까짓 게 어떻게 회사를 되찾아주겠다는 거야? 저와 은성이는 보육원 시절부터 알고 지냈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를 믿고 있고요. 이걸 역이용하면 은성이가 했던 방식 그대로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김선아는 홍수철만큼은 아니지만 이곳 용두리에서 생활하는 게 거의 지옥과도 같았는지 하루빨리 제자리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에 일단 천다혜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여 천다혜와 건우를 곧바로 가족으로 받아들인 건 아니었어요. 두 사람을 받아들일지에 관한 문제는 회사를 찾고 난 이후에 다시 얘기해봐도 되니까요. 지금 상황에서 퀸즈 법무팀장인 백현우가 윤은성과 모슬희에 맞서서 혼자 혜인이 가지고 있던 약에 대해 은성에게 몰래 보고를 하다 현우에게 딱 들켜버리고만 현우 비서의 상황을 볼 수 있었죠. 이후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생각보다 쉽게 털어넣는 비서였는데요. 이후에도 현우와 계속해서 함께하는 모습이 이어지는 걸 보니 오래전부터 모슬희가 심어둔 프락치는 아닌 것 같아 보이고 은성이 현우 비서가 된 사람을 포섭했던 게 아닐까 싶어 보이죠. 어쨌든 현우에게 들켜버렸다는 사실을 은성이 모르는 상황으로 이어진다면 오히려 비서를 이용하려는 현우의 모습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은성에게 거짓 정보를 흘려넣는 용도로 퀸즈를 되찾는 데에도 혜인이를 지켜내는 데에도 비서를 이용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13. 팀결성, 백현우와 홍범자, 그리고 코난 8화를 통해 드디어 만나게 된 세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코난이 은근히 중요한 역할인 것 같아 보이죠. 현우가 다가가지 못했던 디테일한 부분들을 파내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로 사실 치트키급 역할이지 않나 싶습니다. 세 사람은 만나자마자 공동 수사를 통해 윤은성의 꼬리를 밟게 되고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죠.
물론 결말이 좋진 않았지만 이들이 뭉친다면, 특히 코난과 함께 한다면 분명 모슬희와 윤은성을 불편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될 상황을 무조건 만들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퀸즈를 찾기 위한 계획을 짜기 위해 본 용돌이에서 다시 재회한 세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까, 또 엄청난 재료를 몰고 올 코난이 되지 않을까 싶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14. 미국으로 달아난 천다혜. 현재 답답한 고구마 상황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단연 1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전개가 아닐까 싶은데요. 빼앗긴 퀸즈, 혜인이의 건강 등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음에도 무기력해 보이는 수철의 모습 때문에 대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다룬 적이 있었기 때문에 짧게 짚고 넘어가 보자면, 가장 유력해 보이는 상황으로는 자신의 행동에 후회를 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될 다혜일 텐데 이유가 여러 가지일 수도 있겠죠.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 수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다혜의 상황, 혹은 건우를 보며 수철의 빈자리를 느끼게 되는 상황, 또 혹은 퀸즈 가족들의 몰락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상황을 접하고 갑자기 수철이가 너무나 걱정이 되는 상황 등 어떤 상황을 통해서든 반드시 수철에게 돌아올 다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혜를 너무 좋아하는 수철의 모습을 매회 볼 수 있게 됐었기 때문에 돌아온 다혜의 상황에 그저 좋은 이것저것 따지고 묻지 않고 다혜를 꼭 안아줄 수철이 되지 않을까, 건우와 함께 돌아와 준 것만도 감사해하는 수철의 모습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혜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사실 기대되는 부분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아무래도 마음이 바뀌어 돌아오는 것일 테니 모슬이나 윤은성 혹은 그레이스의 멘탈을 흔드는 무기를 가지고 올 것 같기도 하죠. 때문에 시댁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중요한 티가 될 인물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빠른 전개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또 수철이 너무나 기다리고 있는 만큼 이어질 90화에 다시 등장할 다혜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사라진 다혜가 남긴 편지를 읽고 오열하던 수철이의 모습이 정말 가슴 아프기도 했죠. 건우에게 가르쳐주기 위해 배웠던 자전거를 타고 사라진 건우와 다혜를 찾아 나선 모습이, 또 비틀대다 넘어져 버리던 모습이 너무 안타까운 장면이었는데 실제 상황이라 생각하면 수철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상황이기도 해서 꼭 그만큼의 죗값을 제대로 치르게 될 윤은성과 천다혜가 되길 바라봅니다. 정말 생각 같아선 다시 등장한 빈센조의 법으로 털리든 목숨이 털리든 심각한 결말을 맞이했음 하는 인물들인데 연출님도 똑같은 결말을 바랄게 꼭 퀸즈 수호천사로 재등장할 변호사 빈센조가 되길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들이 기대되시나요? 반대로 비서를 이어할 현우의 상황, 용조리에 모인 현우, 범자, 코난의 상황, 다시 돌아오게 될 다혜의 상황까지 해서 인상 깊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아들의 마음을 알게 된 모슬희, 타라를 통해 해인에게 뭐가 됐든 자신을 이어하라며 답답해하는 은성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모두 지켜본 모슬희도 볼 수 있었죠. 때문에 제목과 같이 아들의 마음을 알게 된 모슬희가 된 것 같습니다.
어쩐지 해당 부분이 조금은 시원한 전개로 이어질 것 같기도 한데 아주 오랜 시간 지금과 같은 상황을 만들기 위해 긴 연극을 해오고 있었던 쓰리라 고작 혜인이와의 상황에 흔들리게 되는 은성이 된다면 과거에도 그랬듯 거침없이 잘라낼 엄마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면 모슬희와 윤은성 두 모자 간의 싸움으로 번질 전개가 아닐까 싶습니다. 혜인을 얻고 싶어하는 은성의 마음이 생각보다 훨씬 더 커 보이고 아마도 혜인이 은성의 소원대로 그 점을 이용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예상하는 상황과 같은 복잡한 전개가 펼쳐질 수도 있겠죠. 혜인을 얻기 위해 정신 못 차리는 은성을 어떻게 잘라내야 하나 고민하는 모슬희 패거리들이 될 테고 은성이 그걸 눈치채게 되면서 어쩌다 혜인과 현우를 돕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똑똑한 머리로는 모슬희, 윤은성, 홍해인, 백현우 모두 뒤지지 않기 때문에 아주 피 터지는 공방전이 이어질 후반부가 되지 않을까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10. 용돌이에서 만난 두 엄마. 용돌이에서 재회하기 전 머리에 힘을 잔뜩 주고 선화를 찾아갔던 봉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해당 장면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이라면 현우가 도청기를 설치했다는 말에 현우 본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절대 사실이 아닐 것이다 장담하는 봉해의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진짜 현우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이 뒤집어진 현재 상황, 용돌이에서 마주한 상황에서 또 한 번 해당 부분을 다루지 않을까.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180도 바뀐 상황에서 서로 180도 바뀐 태도의 두 엄마의 모습을, 그 흥미로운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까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퀸즈 가족들이 용돌이로 넘어오게 되며 차차 적응해가는 수철의 오픈 모습들, 적응 200% 완료 후 용돌이 장국영과의 흥미로운 전개를 예고하고 있는 범자의 상황들처럼 너무나 흥미로운 상황들이 기다려지는데 현우 엄마 봉희와 혜인 엄마 선화의 뒤바뀐 태도 전개들 역시 어떤 장면들로 연출될까. 등장하는 모든 순간이 시원한 사이다 장면들이 될 것 같고 이후에는 마음 넓은 봉해가 선화를 따뜻하게 위로하며 감동적인 장면들로 이어지지 않을까. 여러 상황들이 기대가 되는데요. 절대 적응하지 못할 것 같은 선화 역시 용돌이를 떠날 때가 왔을 때 괜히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이진 않을까. 눈물 없는 여왕 선화가 처음으로 훌쩍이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하네요. 11. 모슬희와 윤은성의 관계를 알아챈 백현우. 결국 모든 사실을 알게 된 현우. 그럼에도 퀸즈 가족들이 쫓겨나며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는데요. 이제는 퀸즈 가족들도 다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그 사실에 충격만 받을 뿐 사실을 가지고 어떻게 해볼 수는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딱 한 명 혜인이에게는 윤은성이라는 존재를 180도 바꿔놓는 계기가 되었으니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현우와 함께 퀸즈를 되찾기 위해 은성을 이용하는 혜인의 상황을 만들게 될 부분이 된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은성 무리의 계략을 현우의 짝꿍 양기와 혜인의 짝꿍 나비서 모두가 알게 된다면 현재 부부일 수도 있다는 예상으로 가장 핫한 인물이기도 한 두 사람이 현우와 혜인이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친구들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이전부터 쭉 보여줬던 모습처럼 회사 밖에서 현우가 할 수 없는 모든 부분을 도와줄 양기가 될 테고 혜인이 없는 퀸즈에서 혜인과 연락해가며 회사 안에선 현우를 도울 나비서가 될 것 같은데 만약 부부라는 예상이 사실이라면 양기와 나비서가 회사에 있는 현우를 돕게 되는 과정에서 그 사실이 드러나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들이 인상 깊으셨나요?
용돌이로 강제 이사를 오게 된 퀸즈 가족들, 그리고 시작될 현우와 혜인의